어찌된 일일까요?
진우 형.
어? 너 어떻게 왔어? 평소 같으면 절대 안 오는 놈이 뭔가 말하기 어려워하는 눈치네. 뭔데 그래?
사실 회사 자금에 문제가 생겨서 급하게 목돈이 필요해. 어제는 채권자들이 우리 집까지 찾아왔어. 집사람이랑 딸애한테까지 협박을 하더라고. 형, 나 좀 살려주라.
얼마나 필요해?
큰 거 딱 한 장. 한 달 후에 꼭 갚을게.
오랜 친구의 부탁에 군말 않고 큰 돈을 빌려주는데 과연 잘한 선택일까요?
자, 여기 1억 좀 넘게 들어가 있으니까 필요하면 더 쓰고.
고마워, 고마워, 형.
뭘 고마워해. 너랑 나랑 어떤 사이인데. 어려울 때 돕고 살아야지. 빨리 가서 일 봐.
사장님, 이번 매출 보고서입니다. 아시다시피 납품 대금 문제로 이번 달 직원 급여는 못 줄 것 같습니다.
먼저 나가봐. 내가 처리할게.
3개월이 지난 상황, 진우의 회사에도 어려움이 닥쳤는데요.
여보세요. 철우야, 벌써 3개월이 됐는데 지난번에 빌려준 그 돈 말이야.
형, 그렇게 큰 회사 사장이 이런 푼돈이 부족해? 나 최근에 좀 빠듯해. 며칠만 더 기다려줘.
아니, 철우야, 내 말 좀 들어봐. 나도 좀 일이 있어서.
됐어, 됐어. 끊을게.
철우야, 내 말 좀 들어봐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 다른 건 원래 다 그런 걸까요?
자기야, 내가 보던 그 집 사줬잖아. 오늘 아내가 집에 없어. 오늘 거기로 와. 어? 진우 형 아니야. 일 있으면 전화하면 되는데 굳이 직접 찾아올 필요까지야.
네가 전화해도 안 받으니까 그렇지.
내 핸드폰이 얼마 전에 고장 났거든. 새로 하나 바꿨어.
철우야, 돌려서 말하지 않을게. 우리 회사에 큰 문제가 생겼어. 내가 너에게 빌려준 그 돈 좀.
나도 지금 빠듯하다니까 그러네.
나 정말 어려운 상황이야. 그렇지 않으면 직접 찾아오지 않았을 거야. 아니면 일부라도 먼저 갚아줘. 회사 직원 급여도 못 주고 있어.
내가 언제 안 갚는다고 했어. 이렇게 들이대니까 내가 죄인인 것 같네. 자, 자, 이거 가져가 됐지? 진짜 실망이다.
실망이라니 누가 할 말인지 모르겠네요.
야, 너 진짜 이런 인간이었구나. 네가 어려울 때 내 돈으로 일으켜 세워주려고 했던 건데 그 돈으로 바람이나 피우고 앉았네.
형, 오해야, 그건 진짜.
오해. 20년 친구라고 믿었던 내가 오해한 거지. 너 같은 놈한테 형 소리 듣기도 역겹다. 이거나 마시고 정신 좀 차려.
시원한 물싸대기로 얼굴 냉수 마찰한 배신자의 최후가 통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